백만닥터의 백 가지를 물어봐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 시간에 써마지에 대해서 전반적인 설명을 해주셨는데요. 써마지를 아직 안 받아보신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아요.
네네.
써마지를 받으면 좋을, 추천하는 얼굴 유형이 그런 분들이 있나요?
뭐 써마지는 누구나 받은 만큼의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좀 더 효율적인 면에서 특히 이제 피부가 얇고 잔주름이 많고 이런 분들은 고주파 레이저인 써마지로 피부 깊은 층부터 얕은 층까지 동시에 에너지를 줘서 이 리프팅 효과를 극대화하면서 피부 탄성도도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런 레이저일 걸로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연령대가 많으신 분들일수록 울세라보다는 써마지가 좀 더 효과적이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연령대가 있다고 하면 오십 대 이상 분들 말씀하시는 걸까요?
그렇다고 봐야죠. 물론 오십 대 이상 분들도 좀 지방층이 두꺼운 분들도 뭐 물론 있겠죠. 이런 분들은 울세라를 동시에 받는다든지 아니면 울세라를 받는 것이 유리할 거고, 그러지 않고 지방층이 많이 얇고 피부층이 얇아져 있는 노화현상이 많이 진행이 된 경우에는 울세라보다는 써마지가 효과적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. 단독으로 받고 싶지 않고 같이 받고 싶다 이러면은 울세라도 아주 얕은 층 피부 표면을 개선시킬 수 있는 일 점 오 밀리미터 깊이의 handpiece가 있기 때문에 같이 동시에 받으신다면 더 효과적이겠죠. 물론 이제 비용적인 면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은 단독으로 받는다면은 써마지, 동시에 받는다면은 울세라 일 점 오 밀리미터 handpiece를 이용해서 같이 받는다든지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.
평균적으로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, 오십 대 이상 분들은 써마지를 받을 때 샷수를 한 어느 정도 받아야 효과가 있을까요?
써마지를 단독으로 했을 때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시려고 한다면은 페이스만 생각한다면은 적어도 한 육백 샷 정도를 추천해 드립니다. 삼백 샷으로는 아주 일부분만 하신다면은 물론 효과가 있겠지만은 삼백 샷으로 얼굴 전체를 하기에는 이제 부족한 점이 있다는 거죠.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시려고 한다면은 육백 샷 정도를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궁금한 점이 계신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좋았다면은 좋아요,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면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